으랏차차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오팔후니 정수훈의 긍정확언 이백육십일 일차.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이미 팀엘리트다. 성장을 위해 매일 책 읽고 쓰기를 한다. 매일 생활 속에서 영어로 바꿔 말하기를 한다. 이천이십오 년 인도시장 진출을 위해 인도 문화를 경험한다. 뉴스킨의 혁신 제품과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정확히 이해하고 잠재 고객 욕구에 맞는 제안으로 협업한다. 입증된 혁신 제품의 효과와 안전성으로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운 나를 만나고 뜻을 함께하는 사람을 돕는다. 세계 최고의 보상을 추구하는 훌륭한 사업 기회로 삶의 질을 높이고 뜻을 함께하는 사람을 돕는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진업 브랜드 플랫폼 일류기업 뉴스킨의 가치를 매일 다섯 명의 잠재 고객에게 전달한다. 월 매출 오백만 원 달성했다. 직접 후원 여섯 명의 팀이 구축됐다. 여섯 명의 리더와 함께 인도시장 진출 성공했다. 매일 감사한 일 적으며 감사함을 새긴다. 나는 매일 목표 백 번 외친다. 나는 오늘 뉴스킨의 가치를 다섯 명에게 전달한다. 아자! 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